서울에서 CPTPP 가입 저지를 위한 전국 농어민대회가 최근 열렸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모인 농어민들은 한 목소리로 정부의 CPTPP 가입을 규탄했는데요. 농민단체들은 집회에 앞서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CPTPP 협정 반대 입장을 담은 건의문을 인수위에 전달했습니다. 현장에서 이호철 기자가 전합니다.
CPTPP 가입 농어민 말살협정 당장 철회하라!
CPTPP 가입 저지를 위한 전국 농어민 대회가 최근 서울 여의도에서 열렸습니다. 지난 사일 개최된 총궐기대회에 이어 두 번째 대규모 집회입니다. 전국 농어민 대회가 열린 서울 영등포구 여의도 공원에는 주최 측 추산 만여 명의 농어민이 참석했습니다. 농어민 단체들은 농업정책은 죽었다는 의미를 담은 상여 입장을 시작으로 집회의 포문을 열었습니다. CPTPP 저지 메시지를 담은 대형 현수막에 파도 타기도 이어졌습니다. 집회에 참여한 농어민 머리 위에는 농어민 말살하는 CPTPP 가입 저지하자라는 문구의 현수막이 펼쳐졌습니다. 집회에 참여한 농어민 단체 대표들은 CPTPP 협정에 대해 농민들과 충분한 대화를 나누지 않은 정부를 비판했습니다.
우리의 잘못이 있다면 피땀 흘리며 열심히 일해서 국가 식량 안보와 국민의 안전한 먹거리를 생산한 잘못밖에는 없는데 왜 피해자인 우리와는 대화 한마디도 없이 일방적 독보 행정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씨피티피피의 농산물 개방 규모가 기존 에프티에이나 알셉 수준을 훨씬 넘어선다는 점도 지적했습니다.
에프티에이, 알셉에서도 제외됐던 민간 품목인 쌀, 고추, 마늘, 양파, 사과, 배와 같은 국민들의 보편적 먹거리 품목까지 그 무엇도 예외일 수 없이 다 내어주어야 합니다.
농어민 단체들은 여의도 집회에 앞서 서울 종로구 대통령직 인수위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차기 정부 인사에서 보이는 개방 기조를 비판하며 CPTPP 협상 추진은 즉각 중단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한미 에프티에이를 추진하고 외국계 투기자본에 막대한 이익을 넘긴 대가로 몇 년에 걸쳐서 목돈을 받아 제 배를 불렸던 정부 고위관료가 다시 국무총리 후보자로 지명되는 것을 보았다. 될 때까지 싸우는 끈질긴 투쟁으로 기필코 CPTPP 가입을 저지해낼 것이다.
농민단체들은 기자회견 뒤 인수위 지역균형발전특별위원회에 CPTPP 반대 입장을 담은 농업계 건의문을 전달했습니다. 인수위 관계자는 농업계와 적극적인 대화를 이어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NBS 이호철입니다.